가족의 일원이라 여기며 반려동물을 사랑으로 보살피는 반려인들. 항상 반려동물이 건강하기를 바라는 마음인데요.
아이들은 아픈 걸 말을 못하고 표현을 못하니까 유심히 세밀하게 항상 잘 관찰을 해야 돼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저희 옆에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아프지 않고 내 곁에 오래 있었으면 하는 마음. 이 세상 모든 반려인들의 바람이겠죠? 반려견의 건강을 관리하는 든든한 지킴이 지금 소개합니다. 인천광역시 서구에 있는 한 전원주택.
먹자.
이 아이들 때문에 아파트에서 주택으로 이사까지 했다는 진희 씨.
안녕하세요. 저는 제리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백만이랍니다.
아파트는 애들한테 너무 답답해서 마당이 좀 있는 집에서 뛰어놀면 애들 정서적으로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서 이사하게 됐어요.
덕분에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제리와 백만이. 기분 좋을 때만 나온다는 애교 한번 보실래요?
<laughs> 정말 누워? 아이고 잘하네.
그날 오후. 언제나 반려견과 함께하고픈 마음에 출근도 같이 한다는 진희 씨. 이곳은 진희 씨가 운영하는 곳인데요. 어느새 자리를 잡고 앉아있는 백만이. 매일 출퇴근을 하다 보니 집처럼 익숙하다고 하네요.
네, 백만이랑 매일 같이 출근해서 저희 가게 매니저 <laughs> 정도로 일을 해요.
식사를 하지 않더라도 얼굴을 보려고 일부러 이곳을 찾는 손님이 있을 만큼 식당의 마스코트라는 백만이. 늘 손님들의 사랑을 독차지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오늘은 꼼짝도 안 하네요. 급기야 엄마 껌딱지로 변신. 엄마 주변만 빙빙 맴도는데요. 어우, 어디 아프니 백만아?
네, 아빠.
어때? 정말 수술 잘 됐어요?
네? 수술이요? 이게 무슨 소리죠?
십자인대가 파열돼갖고 수술을 원래 했어야 되는데 간 수치가 너무 높아서 여태까지 수술을 못하고 있었거든요. 간 수치를 잡으려고 했는데 너무 안 떨어져갖고 어쩔 수 없이 그게 담도 폐쇄가 와서 이번에 수술을 하게 됐어요.
다음 날 아침 병원을 찾은 백만이와 진희 씨.
네, 안녕하세요.
백만이의 몸 상태가 걱정되어 불이 나게 달려온 건데요. 백만이의 상태를 늘 살피고 관찰하는 유재혁 원장. 수술했을 당시 상황이 어땠나요?
백마리가 약물로 조절되지 않는 상태까지 갔는데 그때 그 황달 오고 그 수치들이 모든 수치들이 그 한계치를 넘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고 시급한 상태였습니다.
다행히 응급수술로 위급한 상황은 넘겼는데요. 담도 폐쇄는 어떤 질환일까요?
쓸개즙이 나오지 않는, 막혀서 나오지 않는 것을 얘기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담낭이라는 구조가 막히면 터지겠죠. 파열로 이루어지고 파열은 복막염을 유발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돌연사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가슴 바로 밑부분을 눌렀을 때 굉장히 아파합니다. 상복부 통증과 함께 구토를 하게 됩니다. 밥을 먹을 수가 없어요.
생명의 위험까지 올 수 있는 무시무시한 질병이죠.
결막을 열었을 때 결막 색깔이 노랗게 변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미 황달까지 진행된 거죠. 이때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요 며칠 움직임이 둔한 게 계속 신경이 쓰였던 지니 씨. 혹시 몸에 또 다른 문제가 생긴 건 아닌지 애가 탑니다. 우리 백만이 괜찮은 건가요? 수술 전 간 수치가 최대 한계점을 넘어 표시조차 안 됐지만 현재는 안정화된 상태. 콜레스테롤 수치도 수술 전엔 최대 수치를 넘었지만 현재 정상 수치로 돌아왔습니다.
수치가 엄청 높아고 걱정 많이 했는데 백만이 살려주신 것 같아요. <laughs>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살짝 누르고
걱정했던 것과 달리 수술도 잘 됐고 빠르게 회복되고 있는 백만이의 몸 상태. 이제 경과만 지켜보면 된답니다. 백만아, 몸 관리 잘해서 이제 아프지 말고 건강하자, 알았지? 반려동물의 몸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늘 바쁘고 분주한 동물의료센터. 이번엔 어떤 강아지가 왔을까요?
오늘 컨디션 괜찮나요?
네. 네, 좋았어요, 며칠. 한 70% 성공률이라고 그랬는데, 혹시 이제 잘못될까 봐.
장군이의 몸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각종 검사가 진행되는데요.
이미 오늘
검사 결과 후 다급하게 모인 의료진. 대체 무슨 일일까요?
가장 높은 상태로 올라가서 수술을 지금 피할 수가 없어요.
장군이의 몸 상태가 심상치 않습니다.
빨리 해야 돼요. 지금 나빠지고 있어서.
보호자에게 상황을 설명한 후 빠른 속도로 수술을 준비하는데요. 대체 어떤 수술이길래 이렇게 급하게 진행되는 걸까요?
응급 담낭 제거 수술입니다.
간 사이에 있는 담낭을 찾아 제거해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롭고 어려운 수술인데요. 게다가 장군이는 심장 질환을 앓고 있기 때문에 수술 중에 심장에 무리가 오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때문에 모든 의료진들이 초긴장 상태. 최대한 빠르게 수술이 진행됩니다. 이제 봉합만 남겨둔 상황. 우리 장군이 수술 잘 된 거 맞죠?
수술 잘 됐나요? 네, 수술 아주 잘 됐습니다. 그 심장 환자에서 수술 과정 중에 혈압이 떨어지거나 그 심박수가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산화탄소 압력이 높아지거나 그러면은 굉장히 위험한데 출혈도 적었고 그래서 아주 생각보다는 잘 끝났습니다.
다행히 수술은 성공적으로 잘 끝났는데요. 이제 이곳에서 마취가 깰 때까지 집중 관리를 받게 됩니다. 고생 많았어, 장군아. 다음 날 아침. 장군이의 상태를 보기 위해 불이 나게 달려온 보호자. 건강하게 반기는 모습을 보자 이제야 마음이 놓입니다.
이따가 보자.
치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동물의료센터의 하루는 오늘도 빠르게 돌아갑니다. 각자 다양한 질환을 가진 동물들이 보호자와 함께 이곳을 찾는데요. 특히 봄철에는 슬개골 탈구나 디스크 문제로 병원을 많이 방문한다고 합니다.
겨울철 이후에 그 움츠려 있다가 그 활동량이 많아지는 계절이기 때문에 야외 활동을 갑자기 움츠려 있다 하게 되면은 퇴행성 질환을 갖고 있던 친구들의 통증이 늘어난다든가 운동량에 의해서 십자인대 파열이 생긴다든가 디스크 질환이 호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운동할 때 운동량을 한 번에 늘리지 마시고 30분 이내에 산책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산책 후에는 따뜻한 물로 반신욕을 하는 것, 그것도 굉장히 큰 통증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번엔 또 어떤 친구가 병원을 찾았을까요? 치료가 잘 되고 있는지 경과 확인차 들렀다고 하는데요. 땡그란 눈이 매력적인 보기.
얘가 이제 지금 14살이거든요. 항암 치료를 저번 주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람도 버티기 힘들다는 항암 치료. 보기의 몸 상태는 지금 어떨까요?
여기서부터 이만큼 조직 중에 절반은 종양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흉수가 생기기까지 한 거예요. 근데 다행히도 이제 적절한 시기에 진단이 돼서 흉수가 없어지고 부피가 감소하고 그래서 이제 호흡곤란과 기침 증상들이 이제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항암 결과 보기 몸속에 있던 암의 크기가 많이 줄었다고 하네요. 경과가 좋다는 말에 보호자도 안도의 한숨을 내쉽니다. 이제야 환한 미소를 띠는 그녀.
치료 잘 받아서 엄마랑 아빠랑 더 오래오래 살 거예요.
아이들은 아픈 걸 말을 못하고 표현을 못하니까 항상 뭐 뛰던지 걷던지 먹던지 쉬던지 잠잘 때도 항상 잘 살펴보고 아이가 어떤 이상 행동이 보이는지 못 보았던 행동들이 있는지 잘 살펴보고 얼른 병원에 데려와야죠.
아파도 말하지 못하고 불편해도 정확히 표현하지 못하는 반려동물들. 그렇기 때문에 반려인들은 반려동물의 상태를 항상 관찰하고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4년 정도 됐을 때부터 그 1년에 한 번씩 항체 검사를 포함한 건강검진을 하시는 게 좋고, 8살 정도 그때는 심장 질환, 그 내분비 질환이나 심장 질환에 대해서 이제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때는 초음파 검사를 포함해서 같이 검사를 하시는 게 좋고, 이때까지는 그래도 1년에 한 번까지 괜찮습니다. 10년 넘어가는 경우는 나이가 들어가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기 때문에 6개월에 한 번씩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한없이 다정하고 따뜻한 얼굴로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반려동물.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시간이 오래오래 계속되길.